자, 그래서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뭐든지 한 번에 막 엄청 막 달라지고 잘 할 수는 없어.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윤서 같은 경우도 오늘은 안경을 챙겨왔어.
네.
잘했어.
네.
근데 필통도 없지. 맞아, 아니야?
맞아요.
<laughs> 이런 식으로 뭔가 조금 달라지려고 노력을 해야 돼. 김수민 씨, 맨날 조금 눈에 안 들어오면 안 풀어오지? 그럼 돼, 안 돼, 계속?
네.
그렇지. 뭔가 고쳐지는 게 있어야 된다. 알겠지? 선생님이 요구하는 건 딱 그거야. 선생님 나머지 시켜. 야단쳐. 잘못했어. 아니, 뭐 잘못은 했지. 뭐 잘못할 수도 있잖아, 초등학생이. 근데 선생님이 야단을 치고 나머지를 시키는 이유는 고치자. 고쳐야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 잘한다. 그러면 고치는 모습을 선생님한테 보여주면은 선생님 굳이 야단치고 나머지 시키고 안 한단 말이야. 윤서가 막 노력을 하다가 어쩌다가 아, 선생님 근데 오늘은 필통이 없는데. 없을 수도 있지. 그래 안 그래?
맞아요.
근데 맨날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그럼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안경 챙겨온 걸 지금 계속 강조를 하잖아. 그지?
네.
안경 챙겨왔다는 얘기는 오늘 출발하기 전에 뭔가 생각을 하고 왔다는 얘기야. 그지?
네.
그런 게 자꾸 있어야 된다.
필통 집에 외양이 없었는데 그거 찾다가 안 보여가지고 그냥 놨어요.
<laughs> 잘했어. 어쨌든 찾아본 거잖아. 대신에 이제 어디 갔는지 모르는 것도 문제긴 해. 왜 평소에 네가 그렇게 잘 네 거 안 챙긴다는 얘기잖아.
네.
그래 안 그래? 저 알고 보면은 방학하기 전에 학교에 던져놓고 왔을 수도 있거든.
맞아요.
그지?
한 개 그거 잃어버렸는데 그 학교에 그 분실물 보관함에 있었어요.
장하다. 어떻게 하면 필통이 분실물 보관함까지 가냐.
아, 그때 급식 시간에 차 보고 있었는데 그때.
아우 더워. 그래서 윤서야, 그런 걸 좀 고치자 이 얘기야. 정신 좀 차려라.
네.
엄마가 그런 거 볼 때마다 흡하 느베자가 그러시지, 그지?
아니, 엄마 몰라요.
자랑이다. 자, 오늘은요 분모가 다른 분수의 크기 비교할 거예요. 뭐 안 어려워요. 야, 2분의 1이 크냐 5분의 3이 크냐 뭐 이런 얘기하고 있거든. 김수민 씨, 3이 커요, 5가 커요?
예? 5요.
이런 거 우리가 누가 큰지 잘 알잖아.
네.
근데 얘 어떻게 아냐고 모른다는 거지. 그럴 때는 뭘 사용한다? 우리가 앞에서 배운 통분을 사용하겠다. 그래서 2랑 5랑 분모가 지금 다른데 통분을 하고 싶어. 그럼 뭘로 통분을 할까요?
대답이 없어. 선생님 항상 통분은 어떻게 한다 그랬지? 첫 번째, 두 분모를 곱해요. 이거 첫 번째 방법이야. 처음 배운 거.
네.
근데 이건 잘 안 쓴다 그래서 중학생들은 어떻게 통분한다 그랬지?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통분을 한다. 근데 사실 2랑 5를 이렇게 나누기를 해봤을 때 나눠지는 게 있어 없어?
5요.
그럼 사실 얘네들이 최소 공배수는 누구란 얘기야?
10.
그럼 둘이 곱한 거란 얘기겠지? 김수민 씨 기억나요? 최소 공배수 했던 거?
네.
이렇게 안 나눠지면 최소 공배수가 얼마라고?
그냥 최소 공배수 나눈 수 안에 있는 것만 곱하면 돼요.
뭐라고요?
아, 최소 공배수 한 거 저거 안에 있는 이랑 5를 곱하면 돼요.
아니 그냥 얘네들이 곱하면 된다. 그럼 최대 공약수는요?
최대 공약수는
얘네 중에 안 나눠지잖아. 그럼 최대 공약수 얼마예요? 1이에요. 안 나눠져. 기억나요? 확실해? 그럼 대답을 해야지. 자, 그래서 얘네들이 10으로 통분할 거야. 그럼 요 친구는 지금 분모에 얼마 곱한 거지?
5요.
그럼 얘도 똑같이 분자에 곱해줘야 되지.
네.
얼마예요?
5,
얘는 얼마 곱해줬지?
2요.
그럼 얘 얼마 곱해줘?
6.
얼마야? 요렇게 분모가 똑같아지면 누가 큰지 알 수가 있다. 10분의 5가 커요? 10분의 6이 커요?
10분의 6.
당연히 똑같이 몇 등분했어 지금?
똑같이 2등.
몇 등분했어? 오호, 분모가 등분이잖아.
아, 똑같이
10등분 한 거잖아. 항상 분수의 기본 얘들아. 전체는 얼마?
1.
원소 씨 대답 안 해요.
2.
전체는 얼마?
1이요.
항상 전체 1이라 했어. 그러면 분모가 10이면은 얘를 몇 등분 하겠다는 얘기야?
12분.
다 하는 거잖아. 근데 선생님 몇 등분 했어라고 물어봤는데 왜 렉 걸리는 거야, 둘 다? 얘는 10등분 한 거 중에 몇 개?
5개.
얘는 10등분 한 거 중에?
6개.
그렇지. 봐, 안경 보이니까 대답 잘 하지. 맞아, 아니야? 근데 안경 없어가 맨날 안 보여가 이러다가 멍 때리고 있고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
네.
안경이 제일 중요해, 사실. 자, 이렇게 하면은 누가 큰지 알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지? 자, 32-1번 봅시다. 누구랑 누구를 크기 비교해요?
4분의 3과 5분의 4.
자, 그러면 분모를 뭘 해야 돼요?
서로를 최대
에헤이, 참네.
분모가 달라요.
네.
다른 걸 똑같이 만들어주는 걸 뭐라 해요?
통분.
그렇지. 자, 그래서 우리 처음에 뭐부터 할 거예요?
4분의 3.
처음에 뭐부터 할 거예요?
통분.
그래. <laughs> 선생님 어려운 거 안 물어. 통분할 거예요. 근데 분모가 지금 누구랑 누구였어?
4랑 5요.
얘네들이 통분하면 얼마가 된다?
20.
역시나 마찬가지. 요렇게 해서 뭘 구해야 돼?
최소 공배수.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냥 곱하지 마세요, 고윤서 씨. 알겠지?
네.
구해야 되는데 이거 나눠지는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서 곱한 거야. 나중 되면은 얘들아 막 이런 친구랑 이런 친구 막 통분하라 그러는데 얘네들이 곱할 거야?
아니요.
그지? 최소 공배수를 써야 됩니다. 알겠지? 자, 20으로 통분을 했어. 그러면 4는 얼마를 곱해준 거야?
5요.
그러면은 분자에도 똑같이 곱해서 얼마?
12.
그렇지. 자, 야, 저거 봐봐. 예쁘게 또박또박 또박또박 적어, 고윤서. 자, 그 다음 뒤에 5분의 4는 얼마를 곱해준 거지?
4.
그렇지. 그럼 4에 5, 4 곱해줘서 그래서 누가 더 크다?
20분의 10.
그렇지. 20분의 16이 더 크니까 5분의 4가 더 큰 거지, 그지?
6.
요렇게 비교를 하면 돼요. 그지요?
네.
밑에 세 분수도 똑같이 할 거예요. 자, 보세요. 33-1번 고윤서 씨, 분수가 3개예요.
네.
지금 뭐 있어요?
3분의 2, 6분의 5, 8분의 5.
자, 요 세 분수 비교할 때 한 번에 비교해도 돼요?
아니요. 네.
돼요. 한 번에 <laughs> 비교해도 돼요. 근데 한 번에 하려고 그러면 정신사납잖아.
네.
뭔가 되게 어려워 보이지? 그래서 두 개씩 하자, 이 얘기. 그래서 처음엔 누구랑 누구 비교하고 있어요?
3분의 2와 6분의 5.
둘이를 통분을 얼마로 했어요?
6.
그래서 분자 적어보세요. 얼마 되나? 그랬더니 누가 더 커요?
6분의
더 커요. 부등호 예쁘게 쓰고요. 자, 그 다음 6분의 5랑 8분의 5는 누구로 통분했어요?
5. 24.
이거를 6이랑 8이랑 곱했어요?
아니요.
안 곱했어요. 뭐 했어요?
최소 공배수.
이렇게 해서 얘네 셋이 곱하는 거를 뭐라 하지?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 구했죠, 지금.
네.
통분할 때 6, 8, 2 48 하고 있으면 혼나요.
네.
알겠지?
네.
응. 자, 그래서 24로 통분하니까 분자 얼마 됐어? 적어보세요.
누가 더 커요?
6분의
24분의 20, 즉 6분의 5가 더 큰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거 누구랑 누구 비교해요?
3분의 6, 8분의 5.
요렇게 다 해봐야 돼요. 자, 얘도 분자 적어봅시다. 빨리, 얘도 빨리 해야지. 응? <laughs> 김수민 씨 렉 걸렸다. 주말 동안 공부를 안 해가지고. 자, 그래서 누가 제일 크다?
6분의 5.
6분의 5가 제일 크다. 그 다음 누가 크다?
3분의 2.
그렇지. 그 다음 누가 크다?
8분의 5.
8분의 5가 제일 작다. 안 어렵지?
네.
야, 옆에 보시면 2번 봐봐. 세 분수 크기 비교하지.
네.
한 번에도 한단 말이야.
네.
그러면 지금 아니 연필 놔. 지금 보면은 첫 번째 문제는 분모가 4랑 9랑 12예요.
네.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요.
이거 한 번에 여러분들이 통분하면 머리 아프겠지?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2개씩.
연습장에다가 요렇게 그렇지.
3 3-1을.
연습장에다가 두 개씩 통분해서 비교해서 책에는 답만 적는 거야. 물론 처음에는 책에도 답 못 적게 하지, 선생님이. <laughs> 연습장 시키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래. 알겠지?
네.
고윤수 씨 추잡스럽게 연습장에 순서만 적혀있고 이러면 돼, 안 돼?
네.
그럼 혼나겠지.
네.
뒤에 넘어갑시다. 분수와 소수의 관계.
2-7.
분수와 소수와의 관계도 뭐 별로 어려운 건 없어요. 우리가 앞에서 소수 배웠잖아.
네.
김소민 씨, 0, 1, 하나, 둘, 셋, 넷, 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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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래 돼 있는 거 가지고 여기다가 막 이렇게 표시해놓고 0.8 이래 적는 거 이렇게 배웠지, 그지?
네. 네.
맞아, 아니야? 이렇게 소수 배울 때 요 친구는 결국 0에서 1까지를 몇 등분한 거였어?
예, 네.
10등분 한 거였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맞아요.
기억나요? 뭘로? 그냥 소수 0.8 있으면 그냥 0.8이야. 너네가 소수 언제 배웠지? 초등학교 4학년 때?
2학기?
4학년 2학기?
2학기 같은데.
4학년 2학기? 4학년 2학기 한번 볼까?
네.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하는 얘기가 지금 선생님이 막 그래가지고 소수 자체는 덧셈 뺄셈 배웠는데 4학년 2학기 때는
아,
너네 막 한다고 해도 다 기억나?
아니요.
안 나. 어차피 안 나. 그래서 대충대충 하고 빨리 중학교 거 하잔 말이야. 어차피 중학교 거 할 때도 뭐 또 기억 안 나 선생님 막 다시 가르쳐주고 이래야 되거든. 3학년 때 배웠나 봐. 소수 처음 배운 게. 4학년 1, 2학기에 다 없어.
근데 뭔가 이렇게 배운 것 같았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새로 또 배우면 돼요.
네.
그래서 0.8이라는 건 결국 이 친구 10분의 8이란 얘기야.
네.
어렵지 않지? 0.72라는 얘기는
아,
100분의 72다. 알겠지? 뭐 이건 간단하잖아.
네.
그러니까 얘랑 분수랑 소수랑 비교하기 쉽지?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어야 돼요. 밑에 34-1번 보세요. 두 번째 거 0.55는 쉽잖아. 그럼 얘는 분수로 바꾸면 얼마야?
네. 100분의 55.
이건 쉽지?
네.
근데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건 좀 생각하셔야 돼요. 항상 소수들은 보니까 분모가 10, 100, 1000 이런 거란 말이야.
1000, 네.
그럼 얘는 분모를 누구로 바꾸는 게 쉬워?
10,
10으로 바꾸는 게 쉬우니까 얘 10분의로 바꾸는 거야. 그럼 얼마 곱해준 거야?
2, 4,
그럼 얘도? 그렇지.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하면 된다.
0, 7,
간단하지?
네.
초등학교 거라서 간단합니다. 빨리 적어. 빨리 적어. 했잖아 그거. 자, 밑에 35-1번 이걸 사용해서 비교해라. 그럼 아무래도 얘들아 분수로 돼 있는 게 비교가 쉬워, 소수로 돼 있는 게 비교가 쉬워?
소수
소수로 돼 있는 게 비교가 쉽단 말이야. 자, 35-1번 보세요. 누구랑 누구 크기 비교할 거야?
25분의 17과 0.6 사의 크기야. 6 4요.
0.64. 맞나요?
네.
둘 다 분수로 바꾸는 방법도 있고요. 둘 다 소수로 바꾸는 방법도 있고요.
네.
그지?
네.
둘 다 분수로 바꿔보자. 분수로. 그럼 얘는 그대로 분수. 맞지?
네.
얘는?
100분의 64.
근데 분수로 비교하려니까 이렇게 해놓고 나서 또 통분해야 되잖아. 그지? 통분은 어떻게?
이거는
뭘 구한다?
최소 공배수.
옳지. 맞나요?
네.
최소 공배수 구해보면 결국 100이야. 그럼 얘는 지금 얼마 곱해준 거?
5, 4,
4. 여기 보시면 얘 둘이 곱하면 얼마?
25.
랑 얘랑 곱한 게 이제 100이지.
네.
나중에는 요런 것도 짜잘한 거 100은 25 곱하기 4, 20 곱하기 5 이런 것도 이제 공부하다 보면 이거 나도 모르게 익숙해져. 입 벌리고 있죠. 입을 왜 이렇게 벌리고 있어? 얘도 똑같이 4를 곱하면 되겠지.
네.
요런 걸 연습장에 여러분들이 다 하셔야 된단 말이야. 선생님이 이제 알고 있으니까 다 그냥 적는 건데 너네는 고민을 많이 하겠지.
네.
이 통분 뭘로 하지? 그럼 다 이거 해보셔야 된다. 알겠지?
네.
요렇게 해서 비교하면 되는데, 아니 그럼 결국 소수로 비교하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얘는 소수로 만들면 얼마?
아.
얘는 원래 소수였지.
0.
이렇게 비교하는 게 더 쉽지 않아?
네.
맞지? 이렇게 비교하는 게 더 쉽다는 거지. 그게 이제 35-1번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소수로 비교하고 있지. 그지? 그래서 100분의 68이 됐어. 그럼 0.
0.68.
그래서 누가 더 크다?
0.
0.64가 더 커요? 저 아저씨 봐봐라. 제가 지우개를 지울 생각 안 하고 황칠부터 하고 제가 그런 거부터 고쳐야 된다.
음.
25분의 17이 0.68이라서 더 크죠?
음.
밑에 것도 소수로. 그러면 25분의 17은 100분의 얼마였어?
100분의 4. 100분의
68이었지.
네.
그거 딱 적고. 그래서 분수로 둘 다 바꿔보니까 빨리 하세요. 뭐 해요? 아이 더워. 지우개를 지우고 자세부터 삐딱해. 자세부터. 일로 와. 으이, 좀 다부지게 안고. 누가 더 커? 뭐 큰 거야 똑같지 뭐, 그지?
네.
뭐 요런 내용이에요. 어려워요?
아니요.
그래.